예쁜 잠자리를 만들어 볼까요? 재료를 살펴볼게요. 가위, 풀, 휴지심, 그리고 색종이, 워크시트를 준비해 주세요. 크레파스나 색연필이 준비되면 시작해 볼까요? 잠자리 날개를 색칠해 볼 거예요. 예쁜 색깔로 마음껏 색칠해 볼게요. 다양한 색깔을 많이 많이 써주세요. 색칠이 이렇게 모두 끝나면 예쁘게 잘라주세요. 가위는 조심. 휴지심을 준비해주세요. 색종이로 잠자리 눈을 만들고 몸통을 붙일 거예요. 먼저 검정 종이로 눈을 만들어 볼게요. 반으로 접어서 눈을 오려주세요. 이번엔 잠자리 몸통 차례예요. 노란색 색종이를 준비해주세요. 풀칠해서 휴지심에 잘 붙여볼게요. 붙이고 남은 노란 종이 부분은 휴지심 안으로 잘 넣어주세요. 눈을 붙여주세요. 눈을 붙이고 나면 그 다음 날개를 붙여주세요.
완성이 되었습니다. 잠자리가 숲속에서 날아다니는 모습을 한번 볼까요? 모두 수고했어요. 안녕.